예, 9월 10일자 증권 찌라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증시는, 뉴욕 증시는 이제 널뛰기 장을 했습니다. 처음에 중국 경기의 부양책으로서 1% 이상 상승을 했었죠. 중국이 14조, 17, 16조 이상의 그 신규 투자를 명시하면서 중국 증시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서 그 뉴욕 증시도 많이 올랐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장이 흐르면서 미국의 경기가 좋아지고 그리고 그럼에 의해서 금리가 인상될 9월달에 인상될 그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에 대한 우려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되기 시작하였죠. 그래서 유가도 급락을 했습니다. 3% 가까이 떨어지면서 그 1% 넘게 하락하면서 그 다우존스하고 나스닥이 전부 다 1% 이상의 급락으로 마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1% 이상 올랐다가 1% 이상 떨어져서 한 3% 가까운 변동률을 보였죠. 그래서 그 유가도 3.9% 정도씩 내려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중국 증시의 영향을 보면 좀 올라갈 것 같지만 미국 증시가 이렇게 막판에 마감할 때 내려간 걸 보면 우리나라도 그렇게 힘을 받거나 하지 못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는 보합으로 마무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제 팜스웰 바이오가 이제 최대 주주 매각을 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윙스그룹에다가 경영권을 포함해서 넘겼다고 하는데요. 메리트는 그 218만 9,777주를 주당 그 5,000원 정도에 5,005원에 넘겼고요. IBDT는 시가대로 주가를 넘겼습니다. 그래서 평균 단가는 4,400원 정도 수준으로서 그 넘게 됐죠. 경영권을 메트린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넘긴 것 같고요. 근데 윙스그룹이 국내에 나와 있는 윙스그룹은 거의 좀 검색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면 이제 인도의 프로모션 및 헬스케어 업체로서 그 5,000명 이상의 종업을 거느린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윙스그룹하고 관계가 있는지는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았고요. 다만 이제 국내에 보면 안대선 씨라는 그 SD홀딩스 이사가 윙스그룹 대표이사를 겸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주주총회 소집 통지를 할 때 이분이 이제 이사로서 등재가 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윙스그룹이 인도의 윙스그룹과 다를 수도 있다라는 거. 그렇죠? 혹시 같다 그러면, 만약 같다 그러면 중국 자본을 넘어서 인도 자금이 한국에 투입됨으로써 그 주가가 새로운 양상을 띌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주식을 다 매각한 게 아니라 일부를 남겨놓고 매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 상승에 대한 어떤 내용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시그널 엔터테인먼트도 이제 중국의 투자 기업인 SG인베스트먼트에다가 주식을 매각을 했습니다. 그 최대주인 코너스톤 글로벌 인베스트먼트가 SG인베스트먼트와의 계약한 그 CB와 이런 것들을 매각을 했는데요. CB가 이제 700만 주를 500원에 매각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보유 주식을 매각하는 걸로 해가지고 시가대로 매각한 걸로 해서 평균 단가는 1,600원 정도 가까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SG인베스트먼트는 중국에서 호텔, 부동산, 화장품과 전자상거래 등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한 전문 투자 기업인데요. 국내에는 처음으로 그 코스닥 업체를 인수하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평균 단가가 1,600원, 그리고 그 700만 주 12, 500 전환가 500원 이런 것들이 만약 부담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가 3,000원이라는 주가가 어찌 보면은 부담 많이 높은 숫자일 수 있는데요. 중국의 직접적인 그 투자회사가 시너지를 나타나게 된다면 좀 더 주가는 오를 것 같습니다. 우리가 중국, 중국 자꾸 하는데요. 올 초만 해도 중국이 7.5% 경기 성장을 마지노선으로 보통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7.5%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공급과 수급이 맞지가 않아서 그 실업이 발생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최근 들어 7%를 겨우 턱걸이하는 경제 성장률이 보도되고 있었고요. 항간에는 5%의 경제 성장률까지도 점쳐지기도 합니다. 굉장히 많이 낮아졌다는 얘기죠. 5% 낮은 숫자는 아닌데 기존의 7.5%에 비해서 많이 낮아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중국이 더 이상의 그 꿈의 도시는 나라는 아니다라는 거. 그리고 그 덕분에 우리나라에서 수출하는 물량이 14% 감소했습니다. 물론 중국에 대한 것도 한 8, 9% 이상 감소된 것 같고요. 딴 나라, 특히 러시아 쪽 이런 쪽에 대해서도 많이 감소했다. 특히 쌍용 자동차 같은 경우는 매출의 절반 정도가 이제 러시아 쪽 관련된 데서 많이 수출로 이어졌었는데 그 부분이 지금 많이 어려워지면서 매출이 반 이하로 줄었죠. 예, 그런 수출 물량이 많이 감소했고요. 근데 중국 자체도 수입 물량이 14% 이상 감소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 자체가 앞으로 어떻게 바뀔 것이냐, 자체적으로 자생 능력을 얼마큼 갖출 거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주가는 많이 흔들릴 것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네수엘라하고 콜롬비아가 국경 분쟁이 확대되었습니다. 지난달 말 국경 순찰하던 베네수엘라 군 간부가 총격을 받자 이제 5개의 도시의 국경을 폐쇄한 데 이어 추가로 계속 국경을 폐쇄하면서 콜롬비아에 있는 난민들을 다 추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베네수엘라가 그냥 조그만 나라, 후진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사우디아라비아에 이어 원유 매장량 2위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는 18%, 베네수엘라는 14%의 원유를 매장하고 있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네수엘라의 사태가 궁극적으로는 전 세계의 유가에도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이 앞장서서 지금 중재하려고 하는 부분도 그래서 나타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기화된다든지 좀 커지게 된다면 유가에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